이 리뷰는 위와 같은 고민을 갖고 있는 분들을 위해 작성했다. 또는 조금만 더 뽐뿌를 넣어줬으면 좋겠는데라는 생각을 가진 분들을 위한 글이기도 하다. 나는 현재 아이폰 15 프로 블루 자급제 모델을 한 달 넘게 사용하고 있다. 사전 예약 당일에 구매에 성공했으니 출시 때의 이슈를 모두 겪고 있는 셈이다. 아참, 바로 아이폰 15 관련 할인 구매 방법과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정리된 내용이 있으니 댓글란 한 번씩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기능으로 동작 버튼이 있는데요. 동작 버튼을 이용하여 다양한 기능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. 무음 모드, 집중 모드, 카메라, 손전 등의 기능을 실행할 수 있으며 자주 사용하는 앱은 단축어 기능을 통해 실행을 할 수 있습니다. 본문에서는 머리 아픈 스펙 얘기는 제외하고 현실적인 사용 리뷰를 말해본다. 세 가지 포인트 중에 적어도 한 가지에서는 구매하고 싶은 확신이 생기지 않을까? 본문을 모두 읽고 구매에 확신이 생긴다면 아래 오픈마켓에서 구입하도록 하자. 공문보다 5% 할인을 받을 수 있다. 마지막으로 아이폰 15 관련 할인 구매 방법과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정리된 내용이 있으니 댓글란 한 번씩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